쎈C 실력 굳히기 90번에서 95번까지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 의사 선생님 원래 풀어야 되는데 바쁘셔가지고 나보고 풀어라 그러시네. 그래서 일단은 한번 천천히 풀어보도록 하자. 자, 그림과 같이 O를 중심으로 이 반원이 이렇게 있는데 반원이 직사각형에 내접한단다. 자, 다시 한번 내가 옆에다가 책에다 표시하기 좀 아까우니까 그려볼게. 됐지? 자, 그래서 그림을 그렸더니 이렇게 된단다. 이렇게 되고 여기가 O고 여기가 A, B, C, D가 되는데, 자, 그러고 나서 이제 OC 더하기 CD 이 값이 X 더하기 Y 더하기 3이란다. X 더하기 Y 더하기 뭐지? 몰라. 그냥 모르니 그냥 있단다. 있나 보다. 그 다음에 DA 더하기 AB 더하기 그 다음에 BO, 요 값이 또 이렇게 표현된대. 그러고 나서 넓이를 XY로 표현하라 그랬는데, 이 문제가 XY가 뭔지 전혀 모르잖아. 그러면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를 전혀 모르니까 이 상황을 내가 좀 알고 있는 문자로 새로 좀 놓도록 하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항상 중심을 기준으로 하니까 내가 편의상 얘를 A, 얘를 B. 뭐 사실 이제 나중에 풀어보면 필요 없지만 지금 그냥 아무 생각 없으니까 또 혹시나 몰라서 반지름 R. 자, 이래 놓고 다시 얘를 한번 분석을 해보자. 자, 그러면 OC 더하기 CD니까, OC 더하기 CD니까 A 더하기 B가 결국은 X 더하기 Y 더하기 3이라는 거랑 똑같은 얘기지, 그지? 그 다음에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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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면 2A네. 2A 더하기 AB, AB면 B다, 그지? 더하기 그 다음에 BO, BO는 A네. A가 3X 더하기 Y 더하기 5인데, 자, 이 정리하니까 3A 더하기 B가 3X 더하기 Y 더하기 5잖아. 그러면 뭔가 식이 좀 나왔다. 어떻게? 여기서 얘를 빼자. 자, 빼니까 B 없어지고 2A만 남지. 그러고 나서 빼니까 2X, Y 날라가고 얘는 2가 되겠네. 아, 그러니까 따라서 A는 X 더하기 1이 되겠어. 자, 그러면 A에다가 X 더하기 1을 집어넣으면 그러면 B는 얼마 되는 거야? 자, B는 자연스럽게 넘어가니까 Y 더하기 2가 되나? Y 더하기 2야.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넓이라는 게 결과적으로 뭐가 되는 거야? 넓이가 요게 넓이 가로니까 2A 더하기 높이 B니까 2배의 X 더하기 1의 B가 Y 더하기 2지, 그지? 그래서 이렇게 XY 더하기 표현됐다. 그래서 답은 몇 번? 5번 되겠다. 됐죠? 오케이. 91번인데, <clears throat> 어떻게 풀까? 자, 세 실수 XYZ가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데, 첫 번째가 XY, EZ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3이다. 그 다음 다음 식 있고, 10XYZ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 자, 우선 문자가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식이 두 개밖에 없어. 그러면 원래는 못 푼단 말이야. 못 푸는데 뭔가 이유가 있겠지, 그지? 자, 이유가 있을 텐데, 자, 첫 번째 X 더 X, Y, E, Z가 적어도 하나가 3이다. 그러면 하나가 3일 수도 있고 두 개가 3일 수도 있고 세 개가 3일 수도 있는데, 자, 여기서 좀 고민을 해보기를, 이제 답지를 보면 이제 원래 풀이는 어떻게 접근을 하고 있냐면, 이 표현을 어떻게 할 수 있느냐, 이거를 이렇게 쓰면 저 말이 성립이 된다고. 이렇게 되면 얘가 이제 얘가 0 또는 얘가 0 또는 얘가 0이니까, 그래서 따라서 x가 3이거나 y가 3이거나 2z가 3이거나 이 말이 되긴 하거든. 그런데 이제 이걸 이용해서 문제를 풀려면 너무 이제 좀 복잡해. 그래서 뭐 얘는 이제 잘 모르겠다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생각할 수 있다 정도만 알아놓자. 그래놓고 나서 다시 3x 더하기 y 더하기 2z는 xy 더하기 2yz 더하기 2zx인데, 자, 우리가 좀 약간 꼼수 입장에서 생각해 보면 10xyz 값을 구하라 그랬을 때, 이제 그랬을 때 이 답이 여러 개일 수도 있고 하나일 수도, 이제 x가 3인 경우도 있고 y가 3인 경우도 있을 텐데, 그러면 이 경우에 따라서 답이 다 다르다 그러면 답이 여러 개가 있겠지. 근데 그러면 이걸 어떻게 물을 것 같으냐면 10xyz 뭐 x 모든 x의 값을 구하라 뭐 이렇게 나올, 모든 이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올 텐데, 그게 아니라 이 값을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아마 답이 하나일 거란 생각이 대충 드는 거야. 사실 그래서 사실은 답 하나만 구해도 답이 나오긴 하는데, 지금은 좀 논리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우리가 <clears throat> x가 그럼 3이라고 쳐보자. 그럼 3이라고 치고 넣어볼게. 요다 밑에 식에다가. 그러면 3에 3 더하기 y 더하기 2z가 3y 더하기 2yz 더하기 6z잖아. 자, 9고 3y, 3y 날라가네. 6z 날라가네. 그러면 따라서 남는 게 9는 2yz지. 그러면 y, 자, 2yz가 9고 아까 전에 이제 x가 얼마였어? 3이잖아. 그지? 그러면 얘랑 얘랑 곱하니까 2xyz가 27이니까 따라서 10xyz는 여기다 똑같이 5를 곱하면 답이 나오는 거지. 그지? 그럼 따라서 얼마? 135가 되겠다. 됐지? 그래서 이제 시험에 나오면 135라 쳐도 답이 되는데, 그러면 이제 혹시나 한번 해보자. 그럼 y가 3이면, 그러면 3배에 y가 3이면 어떻게 되겠니? X는 모르고, 그 다음에 y가 3이니까 3 더하기 2z 더하기 3x 더하기 6z 더하기 2xz가 될 테고, 자, 그러면 3x 또 날라가네. 6z 또 날라가. 그러면 또 9는 2xz가 되지. 아까 형태가 똑같아지네, 그지? 똑같아지지, 그지? 그래서 결국은 똑같이 요 식이 나왔고, 이제 아까 y가 3이니까 이 모양이 그대로 나오지. 됐지? 자, 그러면, 자, 이건 그냥 대충 생각 한번 해보자. X가 3 또는 y가 3이니까 요 경우에는, 요 경우 안에는 둘 다 3인 경우도 들어가 있겠지. 그러면 그럴 경우에도 그 식이 항상 성립할 테니까 무조건 그 값은 135가 나오겠더라. 자, 이 같은 방법으로 Z에도 똑같이 3을 넣어보면 똑같은 식이 나와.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계산 생략할게. 그래서 답은 135가 나오더라. 됐죠? 자, 92번. 자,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2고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2고 AC 더하기 BD가 2분의 1인데 AD 빼기 BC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어. AD 빼기 BC는 좋고. 자, 이 값을 구하여라 라고 했는데, 얘도 이제 답지를 한번 봤는데 잘 모르겠어. 답지를 어떻게 풀지. 자, 근데 이제 얘는 어떻게 이제 이 모양을 만들고 이 모양을 만들 것인지에 대한 건데, 사실은 이제 개인적으로 경험이 좀 필요하다 생각은 한다. 그래서 약간의 아이디어가 필요한데 뭐 조금 억지다 싶을 수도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자. 이제 자, 내가 AC 더하기 BD의 제곱은 얼마야? 4분의 1이겠지. 그지? 저 왜 제곱했는데 그냥 일단 볼게. A제곱 C제곱 더하기 2ABCD 더하기 B제곱 D제곱은 4분의 1이야. 그 다음에 얘를 또 제곱한다. A제곱 D제곱 빼기 2ABCD 더하기 B제곱 C제곱은 몰라. 모르니까 내가 알고 싶은 값이지 사실, 그지? X제곱을 할게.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얘를 어떻게 하냐면 얘를 더하는 거야. 왜요? 일단 보자. 경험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저런 생각을 할 수 있냐, 뭐 답 보고 외운 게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답지는 이렇게 풀지 않는다, 알겠지? 그러니까 믿어라. <laughs> 자, 그러면 이렇게 날라가고 나니까 a제곱 c제곱 더하기 a제곱 d제곱 더하기 b제곱 d제곱 더하기 b제곱 c제곱이 되는데, 얘를 활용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걸 보고 경험에서 잘 봐. 얘를 a제곱으로 묶으면 c제곱 d제곱이 되고, 얘를 b제곱으로 묶으면 c제곱 더하기 d제곱이 되지. 보이니? 자, 그럼 이건 x제곱 더하기 4분의 1이고. 자, 그런데 공통인수네. 그러면 나는 얘를 c제곱 더하기 d제곱에 a제곱 더하기 b제곱으로 묶일 수 있겠다. 자, x제곱 더하기 4분의 1. 자, 그러면 얘가 2고 얘가 2니까 따라서 이 값은 4는 x제곱 더하기 4분의 1. 그럼 따라서 x제곱은 4분의 16이지, 그지? 그럼 따라서 답은 4분의 15. 그럼 따라서 x는 뿔마인데 뿔마 이렇게 되는데 요 조건이 있으니까 내가 구하는 이 x값은 무조건 뭐가 돼? 양수가 되겠지. 그래서 답은 플러스 2분의 루트 15가 된다. 됐죠? 그러니까 이 변형이 사실은 뭐 쉽지도 않고 한데, 아까 말했지만 이제 내 경험에 의해서 푸는 거야. 내 경험이 너네 경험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것저것 다 해보는 거지. 그러니까 학교 시험에서는 만약에 나왔으면 이 문제가 딱 생각이 안 나. 그럼 넘어가야 돼. 그런데 모의고사가 나왔으면 이런저런 생각을 자꾸 해봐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해봤으니까 학교 시험에 나오면 이제 이 방법대로 따라가주면 되는 거야. 됐지? 자, 93번. 자, 93번이 좀 어려운데, 개인적으로. <clears throat> 자, 또 이제 A, B에 대해서 다음 값, 이제 이렇게 주어져 있고, 이놈을 간단한 식에서, 간단히 한단 말이 전개했다는 뜻이겠죠, 그지? 한단 식에서 x 5제곱 계수, 4제곱 계수를 q로 할 때 그 값을 구하란다. 그러면 다 구해야겠네. 자, 근데 이제 내가 우선은 내 눈에 들어오는 게 저 식이 인수분해 된다는 게 딱 보여. 보이냐? 그래서 제일 처음에 내가 시도할 수 있는 내용이 뭐냐면, 시도할 수 있는 내용은 아마도 인수분해를 할 거야. 그래서 인수분해를 할 거니까 이 식이 a-2b 그 다음에 a제곱 플러스 2ab 더하기 4b의 제곱 뭐 이렇게 인수분해 할 수 있을 것 같거든. 할 수 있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얘랑 얘랑을 계산을 하기가 사실은 너무 복잡한 거지. 그래서 이제 내가 이게 과연 맞을 것인가 이제 직접 해보려고 하니까 좀 한번 해볼까? 일단 해볼 수 있는데 이제 이렇게 해놓고 나서 대입해서 또 얘 또 제곱하고 뭐 하고 또 더하고 하는 게 너무 힘들다 이 말. 그래서 이렇게 잠깐 홀딩을 하고 다시 뭐가 없을까라고 좀 자세히 생각을 해보고, 그 다음에 A랑 B에 대한 관계식을 잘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이제 이게 좀 어려운 거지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이제 처음 들으면 억지라는 느낌이 좀 드는데, 자, A라는 놈을 다시 한번 뜯어보니까 x 세제곱에 요 값을 2로 묶으면 x제곱 더하기 2x 플러스 3이 되는 거지. 자, 그러면 근데 이렇게 놓고 나니까 이게 뭐야? 이게 b인 거지. 그러면 얘가 x세제곱 더하기 2b가 되는 거야. 자, 그러면 요 식에서 그럼 나는 이걸 활용한다는 느낌에서 보니까 a 빼기 2b는 일단 x세제곱이 되겠네. 그러면 요 자리가 뭐가 된다고? x세제곱이 된다는 얘기지. X세제곱. 좋아. 됐지? 자, 그러면 일단 x세제곱, 일단 x세제곱. 그 다음에 자, 이제 요 식을 이제 아까처럼 하려고 그랬는데 너무 복잡하다 그랬잖아. 그래서 내가 이제 식을 좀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문자로 좀 통일을 시키는데, 어떻게 하는 게 편할까? 뭘 해도 그게 이제 간단할 것 같지는 않은데, A를 바꿀까 B를 바꿀까 이제 싶은 생각이 들어. 근데 이제 답지에는 보니까 A를 바꿨으니까 A를 바꾸자. 그럼 A는 2B 더하기 X 세제곱이야. 그럼 일단 여기부터 좀 바꿀게. 됐죠? 자, 그래서 이제 바꾸어 넣기 시작을 하면 요거 제곱. 그러면 4b 제곱 더하기 4x 세제곱 b. 됐죠? 그 다음에 더하기 요거 x 제곱하니까 6제곱 더하기 2의 ab. 그러면 2ab니까 ab니까 2, 2 뭐야? 2ab 2ab 이렇게 될 거잖아, 그지? 자, 무슨 말이겠지, 그지? 그러면 따라서 2b의 제곱 더하기 bx 세제곱 이렇게 될 것 같다. 그지? 그 다음에 더하기 4b제곱, 4b제곱 뭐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 다음에 뭐 복잡하냐? 그지? 자, 그 다음에 이제 x 세제곱에 그러면 4b제곱, 4b제곱이니까 8b제곱 될 거고, 그 다음에 4x 세제곱 b 더하기 x 6제곱 더하기 또 4b의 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2b의 x 세제곱 여기까지 했을 거잖아. 됐지? 자, 이렇게 됐는데, 자, 이제 잘 봐. 여기서 내가 알고 싶은 게 지금 누구냐면 x5제곱이랑 x의 4제곱의 계수를 알고 싶거든. 자, 계수를 알고 싶은데, 그러니까 얘를 전개해야 될 건데, 자, 얘를 보면 얘랑 얘랑 곱하는 순간 몇 제곱 돼? 최소한 얘가 되면 6제곱 되잖아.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지 아무리 해도 이 값을 만들 수가 없겠지. 그러니까 여기는 생각 안 해도 되는 거야. 니도 안 해도 되겠지. 그지? 너도 얘만 있어도 벌써 6제곱 되니까 안 해도 되는 거지. 아, 그러니까 결국 뭐가 되냐면 이 식에서 요 계산하니까 내가 필요한 거는 x 세제곱 곱하기 12b제곱에 대한 여기에서의 전개의 개수. 말을 바꾸면 여기는 세제곱 있으니까 여기에서 x와 x제곱에 대한 계수만 구하면 그러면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거야. 됐죠? 자, 그러면 다시 이제 b를 써볼게. B가 제곱하니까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이니까, 자, 1차식이 나오려니까 얘하고 얘잖아. 그밖에 없지가 얼마야? 12네, 12. 12니까 그러면 요 나올 수 있는 게 10인데 앞에 또 12가 있으니까 얼마야 돼? 그러면 첫 번째 값이 144가 되겠다. 됐지? 자, 그 다음에 이제 제곱이 나와야 되니까 제곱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은 얘랑 3이랑 가면 3이 있고, 얘랑 얘랑도 3이 있고, 얘랑 얘랑 하면 4가 있겠네. 그럼 얼마니? 60이잖아, 그지? 그럼 얼마? 120이네, 120. 오케이. 그래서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개수가 120, 여기가 144. 따라서 답은 얼마? 그래서 답은 264. 이렇게 됐다. 됐지? 조금 복잡한데 어쨌든 간에 중간에 생기는 그런 원리들을 잘 이해하도록 하면 되겠어요. 알겠지? 오케이. 94번. 자, 뭐, 이제 94번, 95번은 어렵지 않대. 자, 94번. 합이 3이래, ABC가. 그럼 내가 알고 있는 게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3이란 얘기고. 자, 이제 값을 만족할 때 이 값을 구하란다. 자, 그럼 이제 앞에서 한번, 앞에서 아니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이 내가 이제 물었는데, 얘도 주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왠지 모르게 그냥 느낌상 뭐 아니면 말고 아니면 말고 이렇게 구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한번 해볼 수 있는 거야. 됐지? 자, 그리고 나서 얘랑 얘랑 얘랑을 오른쪽 왼쪽 다 비교를 해보면 서로서로 좀 닮았잖아. 그래서 왠지 뭐 하고 싶다? 왼쪽은 왼쪽끼리 오른쪽은 오른쪽끼리 한번 더 해보자. 그러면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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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하면 A 봐. A 더하면 3A, B도 3B, C도 3C지. 그러면 더하니까 얘가 오른쪽은 이렇게 될 거고 왼쪽은 3AB, 3BC, 3CA니까 3으로 묶으면 AB 더하기 BC 더하기 CA일 거잖아. 뭐 이렇게 될 거고. 어? 그러면 이게 아까 3이라면서. 그럼 니도 3이네. 그럼 니 3이네. 니 3이네. 그럼 따라서 끝났네. 9 빼기 2 곱하기 3. 따라서 답은 3 이렇게 됐다. 너무 쉬운 문제다, 그지? 그래서 이건 이렇게 풀어주면 되겠어. 자, 그 다음에 95번. 자, 또 도형이 나왔는데 이제 도형이 나왔어요. 겁먹지 말고 풀어주면 되겠다. 95번. 얘도 좀 어렵게 쉬운 문제다. 자, 도형이 나왔어요. 자, 내가 이렇게 있는데 역시 또 이름이 갖다 붙겠지, 그지? O에 A에 그 다음에 P, Q, 그 다음에 여기가 R, 이 값이 10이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이란다. 그러고 나서 요렇게 그려져 있고, 그러고 나서 내가 AP 더하기 PR 더하기 RB를 구하란다. 보니까 이제 그냥 표시를 해보면 AP, AP, PR, 그 다음에 RB 요거 구하라는 얘기잖아. 그렇지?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바보가 아니니까 반지름이 10이면 얘도 10이지. 얘도 반지름이잖아. 그런데 얘가 직사각형이니까 얘랑 얘랑 값은 같잖아. 그렇죠? 그럼 따라서 이 값은 일단 10. 됐지? 자, 그럼 나서 요 길이와 요 길이만 구하면 되는데 이제 그 길이를 모르니까 무언가 미지수로 놔야 될 텐데 내가 이게 10이라는 걸 좀 활용하고 그 다음에 직사각형 OPQR 이 넓이가 48인 것도 활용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 내가 요 값을 X, 요 값을 Y라고 하자. 자, 그러면 요 길이는 당연히 어떻게 될 것 같으냐면, 이제 이렇게 되겠지. 요 길이는 10-x, 얘는 10이고 얘는 뭐겠니? 당연히 10-y겠지. 그럼 따라서 이 값은 30-x 플러스 y를 구하여라, 이런 뜻이 되겠다. 됐지? 자, 그런데 내가 이제 넓이가 48이니까 첫 번째가 xy가 48이고 뻔하네. 뭐 피타고라스 정리 쓰겠지. X제곱 더하기 y제곱이 얼마야? 반지름이니까 100이잖아. 아, 뻔하네. 그러면 x 더하기 y의 제곱은 이놈 더하기 2ab. 그럼 얼마? 96. 196이잖아. 그렇지? 그럼 따라서 x 더하기 y는 뭐야? 14지, 그지? 14. 그러면 14 넣으면 얼마? 따라서 답은 16 이렇게 되겠다. 됐지? 오케이.